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한번 플레이해보게 될 게임은 자, 스타듀 밸리 <clears throat> 네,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는 걸로 합시다. 내일은 맑고 아름다운 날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어... 아니 근데 정령들은 아니 무슨 야 아니 아직 월초잖아. 왜 이렇게 짜증이 많이 나 있어? 일하기 싫은 거야? 어, 그 와중에 라이너스가 어, 내가 얻은 것을 자네와 나누고 싶었다고 하면서 크니베스 한 마리를 선물로 줬네요. 일단 이거는 여기다가 넣어두고 어, 어, 네. 자, 마요네즈 하나만 여기다가 넣어놓은 다음에 어, 네, 이거 좀 적절하게 잘 챙겨가는 걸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걸로 합시다. 일단 오늘은 엘리엇 생일이니까 엘리엇한테 좀 가가지고 선물 하나 줘야 될 거고, 음, 그 다음에 아직 선물 초기화가 안 되기는 했는데 두 개 준 사람이 좀 많, 많네요. 예. 두 개 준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laughs> 어, 이번 거 같은 경우는 엘리엇한테 선물 하나만 딱 주고 그 다음에 뭐 낚시를 하든가 아니면 뭐 딴 걸 하는 식으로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일단은 이거 두 개 여기다가 넣고 달걀 하나, 염소젖 치즈 하나. 일단 오늘은 아, 둘 다 일하는 날이구나. 네, 대형 염소젖 우유랑 염소젖 우유 하나가 나왔는데 인벤토리 응? 뭐야, 꽉 찼다 안 그랬나? 뭐 인벤이 꽉 찼다고는 하는데 <laughs> 얻어는 또 지네요. 예, 크게 상관없었고. 자, 일단 여기 문 열어가지고 애들 좀 바깥으로 나오라고 한 다음에 하나하나 안에 넣어보는 걸로 합시다. 일단 엘리엇한테 선물은, 생일 선물은 사실 뭐 아무거나 줘도 크게 상관이 있는 건 또 아니어가지고. 음? 아, 이게 아니구나. 뭐 간단하게 대충 좀 챙겨주는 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가 아이고 잡초가 자라가지고 밭이 그냥 뿅 하고 사라져버리긴 했는데 뭐 다시 심어주면 되니까 적절하게 심어두는 걸로 합시다. 일단은 어? 잠깐만. 아, 아이고 물 뿌리기를 저녁 시간 안에 저 끝나나? <clears throat> 저녁 안에 끝나면은 네, 지금 대장간에 물 뿌리기를 맡겨놔가지고 아이 일정이 약간 꼬일 수도 있겠네요. 일단 이번에 대장간 가서 한번 확인해 보는 걸로 하고, 안 되면은 뭐 내일 심든가 하고, 뭐 되면은 그냥 어, 오늘 심는 걸로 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무 하나 캔 다음에 가지고 있는 거 중에 메이플 시럽 세 개 챙겨놓은 거 있죠? 어, 근데 그 전에 인벤토리 좀 비우긴 비워야 되겠네요. 음, 석영 두 개 여기 들어갈 거고, 금 됐고, 석탄이랑 구리, 철광석은 내가 챙겨온 게 없었나? 야, 그 다음에 벌레들 잡아가지고 공허정수 나온 거는 정말 많이도 있네요. 예. 어, 이거는 여기에다가 넣으면 되고요. 달걀 두 개. 재활용 기계는 그거 따로 안 쓰는 거 넣어두는 데가 있었으니까 거기다가 넣으면 되고, 네, 여기 있죠. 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열어보네요. 여기다가 따로 넣을 만한 거는 잠깐만, 발광반지 그냥 넣을게요. 뭐 좀 안 보여봐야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사막 쪽에 있는 동굴은 엔간해선 다 보이게 돼 있어가지고 쟤는 그냥 놓고 가는 걸로 할게요. 자, 이거는 여기다가 넣어두고, 어, 작업 아직 안 끝났으니까 요거 하나만, 어, <laughs> 챙긴 다음에, 자, 이제 해안가로 가보는 걸로 합시다. 야, 그 다음에 수확 좀 안 했더니 이것도 자두가 이렇게, 어우, 야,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면서, 예, 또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음. 하나하나 다 챙겨두는 걸로 하고요. 혹시, 아우, 작업 다 끝났네요. 황금 물뿌리개를 받았다. 도구 업그레이드. 마지막으로 황금 도끼까지. 응? 아, 금괴가 없다고. 금괴 없으면은 열 시니까 아직 시간 좀 있죠. 집에 들렀다가 다시 오는 걸로 할게요. 아, 근데 이거를 또 귀신같이 까먹었네요. 귀신같이 까먹었어. 네. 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팸 아주머니한테 그 커피 두 잔 다 줬던 걸로 기억하니까 넘어가는 걸로 하고, 헤이즐넛까지 해서 여기다가 넣어놓은 다음에 금을 다섯 개만 빼가면 되는데 여기 있네요.
어, 네. 이렇게 해서 황금 물, 황금, 황금 도끼 업그레이드 좀 시작해주고요. 어디 보자. 여기서 천천히 내려가다 보면은 엘리엇 집으로 갈 수 있을 거고, 거기 들어가서 선물을 주면은, 네, 오늘 할 일은 대충 끝나겠네요. 아, 맞다. 피에르 잡화점 한번 둘러봐야 되겠다. 거기 뭐 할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어, 일단 야생이랑 시럽이 있는데 구하는 건 야생이 더 쉬우니까, 네, 야생을 선물로 주는 걸로 합시다. 근데 정말 시간이 지나니까 이거는 뭐 물을 줘야 되는 것도 아니고 스프링클러가 있어가지고 물을 줘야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돈 같은 경우는 축산으로 대충 다 해결이 되니까 뭐 낚시에 목을 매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돼가지고 어 뭔가 어 네개를 날다랑어 날개 다랑어를 잡아라. 날개 다랑어 다랑어가 한번 잡아봤었죠. 걔가 다랑어면은 바다에 사는 애지. 음 잠깐만, 혹시 그냥 다랑어는 낚아봤던 적이 있나? 기억이 약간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다랑어라도 한번 보고 싶었는데, 네, 그냥 다랑어는 아예 잡은 적이 없나 보네요. 일단은 뭐 제 기억이 맞으면은 쟤를 그 바다에서 낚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으니까, 자, 바닷가에 낚싯대 한번 쭉 드리워 보는 걸로 합시다. 그러고 보니까 윌리 아저씨한테 내가 선물을 어, 하나밖에 안 줬죠? 그러면 오늘 들러가지고 하나 더 채워놓으면 되겠네요. 자, 야생 하나 더 서- 예, 선물로 드리는 걸로 하고, 도대체 <laughs> 어떻게 이렇게 오래 살아있나 싶은, 네, 이 통발 속 생명체들 옆에서 낚시 한번 시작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우, 네, 첫 입질부터 느낌이 어, 피레미 느낌인데 이거? 어, 네, 멸치 한 마리. 어, 네. 역시 바다 낚시할 때는 멸치하고 뭐 이런 애들이 빠져 <laughs> 안 빠질 수가 없죠. 네, 맨날 잡힌 애들이어가지고.
어디 보자. 다음 물고기로는 어, 이 친구도 아마 탈라피아일 것 같은데, 어, 좋은 거 하나 물어왔네요. 짠. 어? 어, 아, 깜짝아. 야, 뭔 공룡알이라길래 순간 뭔가 했는데, 네, 그냥 박물관에 이미 갖다 줬던 거였네요. 음, 다음 물고기는 너 멸치냐? 멸치 느낌인데 이거? 일단은 이거를 먹고 싶으니까 살짝 먹고 가만히 있는 틈에 다시 한번 낚아 놓는, 네, 낚아주는 걸로 합시다. 짠! 어, 아, 해삼이네? 어. 그리고 탈라피아가 되게 많이 낚이네요. 자, 구성비가 안 맞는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야, 마우스에서 손 좀 뗐더니 그게 입질이 그냥 바로 와버리냐, 이게. 아, 아이고, 참. 자, 이번에는 약간 늦게 입질 온 거 다시 한번 낚아보는 걸로 할게요. 이 친구가, 어, 멸치인가? 아, 해삼. 아, 뭔가 해삼 아니면 멸치일 것 같았는데 귀신같이 해삼이었네요. 어, 해초 하나 낚았고요. 다음은 근데 날개다랑어가 그 강에서 잡히는 거였나? 어, 이렇게 안 나오는 급인 거 보면, 아니, 네 마리를 잡으라고 했는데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보면, 음, 강으로 좀 바꿔봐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리고 네, 바다 이대장이죠? 멸치와 정어리. <laughs> 어우, 네, 한 놈은 나왔는데 한 놈이 안 나와갖고 뭔 일 있나 했는데 역시 그냥 얼굴을 보여주네요. 이번 친구는 어, 이거 해삼이다. 네, 거의 무조건 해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바닥에 그 짱 박혀 있으면은 거의 다 해삼이더라고요. 어? 아, <laughs> 야, 정어리 너 무슨 뭐 해삼 따라하냐? 어, 뜬금없이 막 해삼인 척을 하네, 얘가. 네. 어, 정어리 향이 약간 나죠. 아무래도 정어리들 사이에서 해삼 따라하는 놀이가 좀 유행하나봐요. 어, 그래가지고 애들이 그냥 밑바닥에서만 그냥 조금씩만 움직이고, 움직이고 있네요. 자, 일단 이것까지만 한번 잡아보고 정 입질 안 온다 싶으면은 어, 그 강 쪽으로 나가서 거기에서 낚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어리. 어, 그래, 마지막까지 정어리. 이러면 이제 강 쪽으로 나가봐야죠. 어, 이것은 닷. 네, 줬던 거였죠. 박물관에는 이미 제출한 거여가지고 크게 의미는 없고, 네, 지금 강 보면서 사색에 빠져있는 엘리엇 옆에서 자, 낚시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 가을철 때쯤에 잘 잡힌 애들이, 잘 잡힌 애들이 뭐가 있더라? 일단 이거 하나 먹고, 뭐 일단 작은 이배스 같은 경우는 빼놓을 수 없는 친구. 오, 예! 토파즈! 네, 토파즈 마침 쓸 데가 좀 있었는데, 어, 이렇게 또 잘 나와주네요. 다음 물고기는, 어, 너도 작은 이배스인가 뭔가 하는 개냐? 느낌이 딱 갠데. 오케이, 이번에는 한 삼 밀리미터 낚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래도 레벨 높아갖고 잡힐 놈은 잡히죠. 얘도 sunfish 같은 앤가? 작은 이 배스, 아, 작은 이 배스인 것 같아요. 네. 아, 아, <laughs> 아, 연어였구나? 아이구야. 네, 다리 밑에서 뜨거운 때, 아, 근데 가을인데 뜨거운 태양빛이 맞나? 아, 어쨌든, 네, 뭐, 태양빛을 피해가지고, 예, 가만히 앉아있던 앤데, 어, 눈앞에서 먹이가 알짱알짱거리니까 물어가지고 싹 낮게 올라왔네요. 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친구 이거 화로야. 아주 그냥 싱싱해. 어, 예. 어, 네, 근데, 예, 어, 싱싱한 거야, 싱싱한 척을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애매하냐? 자, 일단 타이거 송어였고요. 네. 뭔가 되게 애매하게 움직이네요, 애가. 오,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안 좋아. 뭔가, 예, 연어였네요. 음? 아, 인벤토리가 꽉 찼나 본데, 어, 일단 아피, 아티팩트 하나 버리는 걸로 할게요. 얘네는 뭐 도서관에 갖다 주는 거 말고는 크게 쓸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딴 데다가 좀 버려두는 걸로 하고, 어, 다음 물고기나 기다려보는 걸로 합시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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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진정하시고, 어, 타이거 송어인 것 같아요. 네. 적절하게 그 알짱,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촐싹대는 거 보면, 네, 딱 타이거 송어였고요. 다음 물고기는, 음, 연어 같은데요, 이 정도면? 어우, 연어. 어우, 근데 오늘 어, 잘 맞추는데 오랜만에 낚시를 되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또, 예, 되게 물고기를 잘 맞추고 있네요. 자, 얘는 약간 연어 느낌이긴 한데, 어, 연어 한 마리 다시 한번 낚아주고요. 근데 날개 달아고 얘는 대체 언제 나오냐? 아니, 근데 이쯤 낚았으면은 낚시에서 나올 때가 됐는데? 바닷물고기인데 그냥 괜히 여기에서 이러고 있는 건가? 네. 워워워, 야야야야야. 어허, 도망치지 말고. 이거 맥이에요. 네, 느낌이 딱 맥입니다. 밤에 잡히는 물고기고 이거 아, 아닌가? 딴 애인 거? 아, 어? 뭐야? 연어인데 왜 이렇게 움직임이 그거 왜 이렇게 테크니컬해? <laughs> 아니, 뭐 춤 배우셨어요? <laughs> 어우, 되게 그냥 움직임이 그냥 아주, 예, 리듬을 되게 잘 타, 잘 타는 연어였네요. 음. 어, 일단 이쯤 좀 낚아두고 일단 이제 집에 좀 들어간 다음에 인벤, 인벤 정리 간단하게 해주는 걸로 할게요. 자, 역시 우리 해삼, 멸치, 정어리. <laughs> 어, 얼굴을 맨날 보는 친구들이어, 매, 예, 매번 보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아주 자리가 잘 마련돼 있네, 잘 마련돼 있네요. 네. 음, 연어하고 틸라피아 그냥 대충 좀 넣어놓는 걸로 할게요. 아직은 인벤이 좀 많은 편이라 저렇게 해두는 걸로 하고, 야생 일곱 개 얻어가지고 선물용으로 좀 쟁여두는 걸로 하고요. 치즈 네 개에다가 다음 내일, 어우, 네, 골치 아파지긴 싫으니까 문은 다 닫아두고 이거랑 이거 하나 빼서 넣어서 만들어주고, 마지막으로 얘만 이렇게 해주면은 딱 되겠네요. 어, 진흙은 일단 여기에다가 넣어두고, 메이플 시럽도 여기에다가 넣어두고, 그 다음에 화석류 같은 경우는 정확히 어디에다가 넣더라? 아, 여기다가 넣는구나. 네. 여기였는지 여기였는지 그 파란 거였는지 까만 거였는지 약간 긴가민가 했는데 까만 거에 넣는 게 맞았나 봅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거름을 두 개 정도만 챙기고 비트를 두 개만 더 챙기면은, 네, 필요한 건 다 구해놨네요.
음? 아, 뭐야. 안에 뭐가 하나 들어있었네? 와, 그 다음에 오랜만에 왔던 이거 <laughs> 갈색만 여섯 개네. 갈색만 여섯 개요. 보라색하고 그냥 빨간색 막 이런 거 있으면 얼마나 좋아. 아, 이거 굳이. 네, 이런 식으로 또 맞이해 주네요. 음, 아, 맞다. 그 다음에 커피 만들었어야 됐는데, 네, 커피 두 개만 좀 만들어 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간대가 어, 십구 분 정도 됐으니까 영상을 맞춰도 되긴 하는데, 아직은 시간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니까 여기 윗길 좀 돌면서 위에서 간단하게 있는 것만 챙겨오는 걸로 좀 할게요. 이거는 그냥 그림자인 것 같고요. 가을은 윗길이, <laughs> 윗길이 이거 좀 장사가 안 되나? 왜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 어, 뭐야? 어, 아! 아, 맞다. 여기 어저께 뚫었는데 까먹었었네? 어, 안녕하신가 보름달. 네. 그거 참 이상하단 말일세. 이 돌덩이, 이 돌덩어리, 돌덩이들이 사라진 원인을 모르겠단 말이야. 이 계곡은 산에서부터 흘러나오고 내려오거든. 어? 뭐야? 어? 자네 혹시 물에 반짝거리는 거 보이나? 그래, 그걸세. 오, 그거 꽤 좋은 품질의 광석인 것 같구만. 산에서부터 흐르는 물을 타고 내려온 것 같네. 오. 자네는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겠나? 라고 하는데 이제 뭐 부자가 될 수 있나? 어, 야, 사금처럼 물에서 광석을 걸러낼 수 있다네요, 이제. 음, 네. 여기 내 가방에 여분의 펜이 좀 있다네. 왜, 뭐 문제 있나? 근데 펜이 뭐지? 뭐 기록을 한다는 얘기야? 아니면은 혹시 물에서 반짝이는 광석을 찾게 된다면 이 펜을 사용해 보게나. 아, 펜이 아니라 그 약간 뭐라, 에, 아, 구리 펜을 일단 받았고요. 그 무슨 막 사금 같은 거 채집을 할 때 뭐 판이었냐 뭐 채 같은 거였나 그거 가지고 살살 흔들어서 뭐 어떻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건가 보네요, 아무래도. 자, 일단은 까먹고 있었는데 어쩌 어떻게 마실 나왔다 보니까 예, 이런 식으로 잘 되게 됐고요. 근데 방금 전에 있었는데 챙겨가셨나? <laughs> 왜, 왜 아무것도 없을까? 어, 네, 아쉽게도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저기에서 이제 막 이리듐 광석 같은 거 팍 딱 하고 나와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뭐 그렇게 맘대로 될진 모르겠고, 일단 열한 시 됐으니까 이제 집에 들어가서 한숨 푹 자는 걸로 합시다. 그거는 그런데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나? 아니 하나 정도 있을 만도 하잖아. 뭐 바, 아니 무슨 뭐 나때 뭐 다람쥐가 다 훔쳐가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거고 뭐 그런 거면은 모르겠는데. 어허, 네, 어떻게 된 게 하나가 없네요. 하나가 없어. 네, 어떻게 됐든 간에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을 재밌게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할게요.